자, 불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잘 나가는 종목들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이런 종목 찾기 위해서는 누구보다도 발빠르게 이슈와 뉴스 접하고 종목 대응 전략으로 연결시켜봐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슈와 뉴스 심층적으로 분석해보고 투자해볼 만한 종목까지 이어보는 코너 ISSUE & NEWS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장에서 화두가 되고 있는 이슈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고 오겠습니다.
주요 20개국 재무장관 회의에서 엔화 약세를 막을 뚜렷한 합의문이 발표되지 않으면서 시장은 이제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하 정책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3월에는 기준금리가 인하될 가능성도 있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의 관심은 춘절 연휴를 마치고 돌아온 중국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중국의 춘절 효과가 글로벌 경기와 국내 증시에 훈풍을 불어넣을 것이라며 강한 상승 모멘텀을 보유한 내수 소비주가 먼저 수혜를 받을 것이라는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조명에 쓰이는 핵심 부품인 발광다이오드 제품 시장이 기지개를 켜면서 관련 업종주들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동안 글로벌 경기 침체로 시장 성장이 정체됐지만 제품 단가 인하로 LED 조명 시장의 성장세가 감지됩니다. 네, 이슈앤뉴스 오늘은 로즈스탁 이상로 대표와 함께 여러 가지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이번 2월 기준금리 동결이 되었죠.
네.
그런데 넉 달째 동결이고 뭐 환율 문제도 있고 새 정부 출범과 맞춰가지고 3월에는 금리가 인하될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전망하고 계신가요?
네, 그러게요. 인하가 되면 좋겠는데 말이죠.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정책적인 방향 자체를 나타내지 않고 있는 모습이 어느 정도의 우리에게 기대감을 조금 불러일으키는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신다면 일단 G20 재무장관 회의는 끝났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안 좋게 우리나라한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지만 글로벌 여타의 나라들 그리고 유럽에서는 뚜렷한 뭐 합의점이 나왔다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결론 도출을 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우리가 냉정하게 따졌을 때는 유럽이라든지 아니면 미국에서 바라보는 시각으로는 일본이 올라가든 아니면 우리나라가 올라가든 어차피 유럽이라든지 미국의 소비를 촉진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는 유럽이나 아니면 미국에는 상당히 긍정적인 효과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런 부분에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양적 완화 정책을 계속적으로 펼쳐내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런 부분에 한해서도 경제 성장은 아직까지 0.1% 정도 감소하고 있는 추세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속도 조절은 더욱더 심화될 것이라고 우리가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부분 자체를 이 상황에서 어느 정도는 반등이 나올 것이다 이런 기대감을 가지기보다는요.
추가적인 양적 완화에 대한 대비를 하셔야 될 때가 아닌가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이번 주에도 일본 은행의 총재가 또 발표가 되죠. 그래서 아베 신조는 구급합니다. 그리고 비둘기파고요. 전형적인. 거기에 대해서 지금 두 명 정도가 거론이 되고 있는데 한 명은 무토 도시로라는 일본 사람이고 한 명은 또 이와타 가즈마사라는 BOJ 지금 부총재죠. 그 두 명 중에 한 명이 될 것 같은데 두 명 중에 한 명이 된다고 하더라도 지금 엔화에 대한 속도 조절은 분명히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한 번 더 생각을 하시고요. 흔히들 이런 부분을 우리가 비둘기파라고 하는데요. 비둘기파라는 명칭이 직접적으로 있는 게 아닙니다. 비둘기파 같은 경우에 우리가 통상적인 개념을 한번 보시면 금리 인하를 어느 정도 조정을 해서 온건한 성격 하에 지금은 경기 부양책을 내세우겠다라는 부분 자체를 우리는 비둘기파라고 총칭을 하는 거고 매파는 거기에 대해서 반대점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비둘기파면 그만큼 온건한 정책을 펼쳐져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주위의 여러 나라들한테 피해를 조금 주고 있는 입장이죠. 하지만 그 피해 자체가 우리나라에 가장 크게 와닿는 거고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현실적으로 이 부분을 돌파를 하려고 하면 당연히 우리나라에서도 금리 인하가 단행이 돼야 된다는 거고요. 거기서 우리가 한번 본다면 MB정부가 지금 마감이 되고 있습니다. 마감이 된다는 말은 그만큼 정책적인 분위기 그리고 금리를 함부로 손댈 수 없다는 부분이 될 수도 있겠고요. 그러면 박근혜 지금 당선인 같은 경우에는 근해노믹스라고 하죠. 그만큼 그런 주식들이 지금 뛰어오르고 있는데 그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전체적인 지금은 근본적인 문제는 바로 금리라는 것을 분명히 알 거고요. 경제부총리를 신설을 했는 것도 어느 정도 경제에 대해서 조금 더 추가적인 업그레이드를 시키겠다는 그런 중점을 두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은 저를 비롯한 아니면 여타의 다른 애널리스트들이나 아니면 전문가들 분들 같은 경우에도 금리 인하가 어느 정도는 단행이 돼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렇게 되어야만 근본적인 우리나라가 수출주 위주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 자체가 조금 해법이 제시될 수 있다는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선거가 끝나고 나면 항상 연예인 이름이 거론되고 합니다. 강부자, 고소영, 이번에는 성시경 인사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살펴봤더니 성균관대학교 그리고 고시, 경기고 출신의 인사가 많다라는 게 계속 시장에서 나오고 있는 뉴스인 것 같습니다. 사실 대외적으로는 좀 욕을 먹더라도 그 국민들한테 어느 정도 힘을 얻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힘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예. 예.
이번에 일본에서도 엔화 약세에 대한 부분을 계속해서 엔저 정책을 펼쳤지만 결국에 국민들은 굉장히 선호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일본 국민이요. 자, 우리 시장도 일본과 우리 시장 굉장히 유사한 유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인 반등 시점에 대한 예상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예.
전체적으로 본다면 시장이 반등하는 시점 언제 정도로 보고 계십니까?
네, 맞습니다. 시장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일본과 우리나라의 뭐 정치적인 색깔이 좀 비슷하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그만큼 일본 같은 경우에도 금리 인하, 그만큼 양적 완화를 단행할 때 아베 신조에 대한 지지도는 60%를 채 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지금은 어느 정도 국민들도 어느 정도 거기에 부합하는 지지도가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요. 박근혜 당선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지금 어느 정도의 재정 관료들 그리고 인선위를 어느 정도는 했는데 일단은 우리가 뽑았으니까 믿고 맡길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경제를 부흥하기 위해서는 여타의 다른 부분보다는 다수의 이익을 조금 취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살펴보시는 게 좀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같이 코스피 지수를 보면서 추가적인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언제쯤 될 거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기는 사실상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고요. 대신에 이런 실적적인 분위기 자체가 끝나고 난 다음에 3월 초가 되겠죠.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한 번 더 정책적인 분위기를 거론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반등 추이를 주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지수상으로 가장 중요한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하단에 지금 1930포인트 지지를 받고 그리고 상단에 1970포인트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작은 박스권 자체에 지금 돌파를 하고 대신에 1970포인트를 강하게 지지를 다시 시켜주고 있다는 거죠. 1930포인트까지 내려오고 난 다음에 크게 반등이 올 때 우리의 랠리를 주도했던 건 바로 외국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바로 기관이 어느 정도 또 매물대 자체를 잡아주고 있으면서 추가적인 외국인의 매수 심리를 자극시키고 있는 상태라고 좀 보시는 게 좋겠고요. 외국인 그리고 기관이 지금 매수를 하는 이유는 바로 어느 정도의 박근혜 당선인의 정책적인 변화 모습을 기대하는 모습이라고 좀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 1970포인트, 75포인트 사이에서는 지지가 나오는지 여부를 우리가 살펴보시고 거기에 대해서 저가 매수 전략이 유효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